여러분, 하나님의 이름은요, 계시된 하나님의 성품입니다. 계시, 펼쳐 보여주신 것. 그 이름의 뜻이 있잖아요. 여호와 라파 하나님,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하나님이다. 우리가 그 하나님의 이름을 부른다고 하는 것은 내가 그 하나님을 믿는다는 뜻이에요. 신앙 고백인 겁니다.
I'm free. Calvary covers it all.
임마누엘 그러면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 내가 임마누엘 하나님이라고 입으로 고백하는 순간 내가 그 하나님을 믿는다는 뜻입니다. 이 말은 굉장히 입으로 쉽게 뱉었지만 우리에게 그만큼 주어진 책임이 있다는 거예요. 어떤 책임? 임마누엘 하나님을 보여줘야지. 그러면 네가 임마누엘 하나님을 입술로 고백했다면 네가 믿는다는 뜻인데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것을 보여줘야 되는 겁니다. 하나님은 거룩하신 하나님, 이렇게 내가 입술로 고백했다는 것은 그 거룩하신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인데 말로 거룩하신 하나님이 아니에요. 삶으로 하나님이 이렇게 거룩하시다는 것을 보여줘야 되는 거예요. 좋으신 하나님, 내가 이렇게 고백했다면 하나님이 정말 좋으신 분이라는 것을 내 삶으로 보여줘야 돼. 내가 좋은 사람으로 사람들에게 하나님을 반사해 내야 됩니다. 사랑의 하나님이라고 고백하면서 말로만 사랑하는 게 아니고 사랑을 보여줘야 돼요. 사랑을.
My sin and shame don't count anymore. All praise to
하나님의 이름은 계시된 하나님의 성품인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고백한 대로 사셔야 돼요. 고백한 대로. 오늘 또 우리의 삶이 악기가 되기를 원합니다. 목소리만 뽐, 뽐내는 노래하는 사람이 되면 안 돼요. 삶이 노래가 돼야 돼요. 삶이. 그렇게 되길 바랍니다. 옆 사람 보시고 우리 한번 그렇게 살아봅시다. 지금까지도 열심히 살았지만 더 열심히 해봅시다.